안녕하세요. 성남동 공부방 Kelly쌤의 이지수학입니다. 오늘은 도수 분포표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는 걸 해볼 거예요. 이게 중학교 때 다 배운 거라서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반 아이들이 열 명이 있다. 그래서 도수, 명수의 총합은 열 명인데 육십 점 맞은 애 두 명, 칠십 점 맞은 애 두 명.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평균을 어떻게 구하죠? 육십 점이 두 명이지, 칠십 점이 두 명이지. 모든 학생들의 점수를 더하는 거죠. 그때 도수를 곱하면 돼요. 왜냐면 팔십 점이 세 명이면 이백사십 점이니까. 구십 점이 두 명이다. 백 점이 한 명이다. 그래서 이걸 전부 모두의 총점을 더하게 됩니다. 그래서 반 명수 열 명으로 나눠주면 평균이 나오게 되죠. 그런데 이거를 확률 분포표를 통해서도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확률 분포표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확률이라고 쓰고 우리 고등학교 때 확률은 P라고 쓰죠. 그 다음에 여기 수학 점수는 변수가 되죠. 그래서 그걸 X라고 표시를 하죠, 보통. 그래서 육십, 확률은 뭡니까? 육십 점 맞을 확률이죠. 그래서 확, 확률은 총 경우의 수 분의 그 사건의 경우의 수니까 열 명 중에 두 명이 육십, 육십 점을 맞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칠십 점은 열 명 중에 두 명 똑같죠? 그 다음에 팔십 점은 열 명 중에 세 명, 그 다음에 구십 점은 열 명 중에 두 명, 백 점은 열 명 중에 한 명. 그래서 확률의 총합은 항상 몇이 되죠? 일이 되죠. 그럼 요때 평균을 구해볼까요? 변수랑 확률을 곱해서 그거를 다 더하는 거예요. 볼까요? 육십 곱하기 십분의 이, 칠십 곱하기 십분의 이, 팔십 곱하기 십분의 삼, 그 다음에 구십 곱하기 십분의 이, 백 곱하기 십분의 일, 이걸 다 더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이 같은 식이죠? 왜냐면 모든 식이 십이 다 분모가 같으니까 통분해서 쓰면 분모를 같이 합쳐서 쓰면 분모가 같으니까 결국 백 곱하기 일, 구십 곱하기 이 이런 걸 다 더하는 거죠. 그러니까 위의 식과 똑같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변수, 즉 수학 점수 곱하기 도수들의 총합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누면 평균이 나오죠. 근데 이 식은 어떻게 된다? 변수 곱하기 확률들의 총합과 동일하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개념을 중학교에서 배웠고 이건 고등학교 때 배우게 되는데 결국 같은 식이 도출된다 이겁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확률 분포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수고 많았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